Video Tape 소설 김수웅, 낭송 신현철. 배가 다시 소리를 냈고 아프다 못해 쓰린 느낌이었다. 흰색 아저씨는 뭔가 작은 걸 들고 내밀었다. 기억에 음식이 담긴 그릇에 숟가락이 걸쳐 있었다. 떨리는 손으로 받아들었다. 그리고 흰색 아저씨를 보고 그 너머에 파란 아저씨를 봤다. 무슨 마음에서 그랬는지 숟가락을 들고 그릇에 든 걸 먹었다. 김이 나는 걸쭉한 물이 숟가락으로 떠서 입에 넣자 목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좋았다. 맛도 있었다. 기억에 먹어봤던 걸 같기도 했지만 우선은 생각보다 감정이 움직이는 대로 계속 그걸 먹었다. 손이 빨라졌다. 스스로도 멈추기 어려웠다. 그릇의 바닥은 금방 보였고 그릇이며 숟가락을 핥았지만 흰색 아저씨는 보고만 있을 뿐 더 주진 않았다. 더 먹고 싶었다. 기억에 이런 게 100개 넘어 있어도 먹을 수 있을 것만 같았다. 배가 더는 아프지 않았고 소리도 나지 않았다.